안녕하세요, 박준영입니다. 기아 신형 카니발의 실내 일부분이 지난주 유출되었습니다. 다들 사진 보셨죠? 와, 카니발의 계기판과 센터페시아 모니터가 벤츠처럼 일체형으로 제작이 됩니다. 멋있어졌네요. 기아 신형 소렌토나 K5는 이렇게 완전히 액정이 이어지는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말이죠. 현대 더 뉴 그랜저가 일체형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떨어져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를 채용했었는데, 카니발은 보시다시피 중간 부분에 살짝 각을 주었고 완전한 일체형으로 디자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면은 또 와, 벤츠처럼 나오는 거 아니냐, 현대가 30인치 디스플레이 적용한다던데 혹시 이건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사실 그런 건 아닙니다. 이 디스플레이 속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그리고 신형 카니발은 어떤 변화를 맞이할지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유출된 이 디스플레이 우선 겉으로 보기엔 정말 완전한 일체형인 것 같습니다. 벤츠처럼 말이죠. 현대차는 과거 모터쇼에서 이런 비슷한 스타일을 가진 디스플레이를 선보였던 적이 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카니발처럼 운전자 쪽으로 메인 디스플레이가 살짝 기울어 있는 모습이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하나의 액정이 아니라 베젤만 일체형이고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계기판은 12.3인치, 센터페시아 디스플레이는 14.5인치 정도 크기가 적용될 수도 있겠네요. 두 개가 완전히 붙은 화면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 벤츠보다는 좀 못하네 라고 하시던 분들도 계시던데 자세히 볼까요? 벤츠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은근히 많더라고요. 요즘 워낙 많은 제조사들이 디스플레이부터 시작해서 디지털화를 이뤄가고 있죠. 인공지능은 더 발전하는 시대고요. 작년 신형 그랜저가 나올 때 막 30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었는데, 30인치 디스플레이를 적용하려면 지금 수준에선 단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대중차에 적용하기는 사실상 무리라고 봐야 되고요. 해외 사례를 보면 최근 캐딜락 신형 에스컬레이드가 38인치 OLED 디스플레이를 적용했죠. 와, 이거는 정말 대박입니다. 멋있네요. 캐딜락 따봉 드리겠습니다. 자, 카니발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어쨌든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는 것은 확인했는데 이것도 등급에 따라 차등 적용될 전망입니다. 다른 유출 사진을 보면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이 아닌 일반 아날로그식이 적용된 테스트카도 포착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이러면 상위 등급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겠네요. 센터페시아 쪽 역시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물리적인 버튼이 많이 사라지고 대부분 터치식으로 변화를 맞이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형 소렌토도 공조기 버튼들 대부분이 터치로 변했죠. 이 터치식 버튼에 대해서는 워낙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운전하면서 터치식으로 조작하는 것보단 물리적인 버튼이 아직 좀 더 편하다 보니까 마냥 긍정적으로 보이지는 않네요. 그런데 사실 요즘 나오는 차들은 다 터치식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막 이제 내 차는 이제 이거 다 터치야 이런 식으로 좀 신차를 구분할 수 있는 시대가 오지 않나. 근데 이것도 좀 선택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 그렇게 될 일은 없겠지만 말이죠.
지금까지 유출된 실내 사진을 살펴봤는데 기아차는 지금 카니발에 사활을 걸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카니발이 국내에선 워낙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지만 미니밴의 성지인 북미 시장에선 판매량이 아주 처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형 카니발은 혼다 오디세이를 잡아라 라는 정의선 부회장의 특명이 있었을 만큼 아주 신경 써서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현대기아차가 선보일 수 있는 다양한 첨단 사양들이 대거 투입될 것으로 보이고요. powertrain은 신형 가솔린과 2.2 개선형 디젤 엔진, 쏘렌토에 적용했던 1.6 터보 하이브리드가 등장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3세대 플랫폼을 적용하여 사륜구동 이야기도 나오고 있네요. 근데 지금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친환경차 인증 문제로 워낙 곤욕을 치렀는데 카니발은 쏘렌토보다도 더 무거울 것이라서 하이브리드가 나오더라도 친환경차 인증을 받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신형 카니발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하려면 단순히 옵션을 더 넣어주고 사양을 고급화하는 정도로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미니밴은 공간 활용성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카니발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아이디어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는 판매하지 않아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크라이슬러 퍼시피카는 2열 시트를 포켓 속으로 집어 넣어버릴 수 있는 이런 신기한 기능을 적용해서 북미 시장에서 아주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요거 정말 신기하죠? 혼다 오디세이의 캡틴 시트는 시트를 쉽게 탈거할 수 있어서 이것도 참 괜찮다고 생각했었는데 오디세이는 일단 시트를 떼어서 보관할 장소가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퍼시피카는 그냥 숨겨버리면 됩니다. 현행 카니발은 국내에서야 같은 가격대로는 마땅한 라이벌이 아예 없었고 사업자 명의로 구매하면 받을 수 있는 각종 세제 혜택들, 그리고 일정 인원 이상 탑승하면 이용할 수 있는 버스 전용 차로 같은 혜택들이 있었기 때문에 워낙 많이 팔렸지만 불편사항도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디젤 공명음 문제라든지 에바가루 문제, 그리고 부족한 브레이크 성능 같은 여러가지 문제들이 있었죠. 어쨌든 신형 카니발은 좋은 차로 출시가 되어서 국내 소비자들도 한층 더 격이 올라간 미니밴을 누릴 수 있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승승장구하는 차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네요. 카니발 아주 잘 팔릴 겁니다. 국내에선 말이죠. 이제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판매량에도 조금 더 주목을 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카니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궁금한 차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저는 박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